안녕하세요. 사업자 등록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 중 무엇을 선택할지 고민이 많을 텐데, 내 사업에 맞는 현명한 선택을 이 분 안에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법상 사업자는 크게 면세사업자와 과세사업자로 나뉘고, 과세사업자는 다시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로 구분됩니다. 가장 큰 차이는 부가가치세 계산과 납부 방식인데, 일반과세자는 매출액의 십 퍼센트를 부가가치세로 납부하고 매입 시 발생한 부가세를 공제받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자는 연간 매출액이 팔천만 원 미만인 사업자이어야 합니다. 만약 연간 매출액이 팔천만 원을 넘으면 자동으로 일반과세자로 전환됩니다. 초기 사업자에게 간이과세자가 유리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세금 부담이 적습니다. 간이과세자는 매출액의 업종별 부가 가치율과 십 퍼센트의 세율을 곱해서 세금을 계산합니다. 두 번째는 과거에는 간이과세자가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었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 연간 매출액 사천팔백만 원 이상인 간이과세자는 세금 계산서 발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일반과세자 사업자와의 거래에서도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해줘서 사업 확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사업 초기에는 매출 규모가 작기 때문에 세금 부담이 적은 간이과세자로 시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사업이 성장해서 연간 매출액이 팔천만 원을 넘어가거나 대규모 매입이 많아서 매입세 공제를 크게 받아야 할 경우, 혹은 세금 계산서 발급이 필수적인 거래처가 많다면 일반 과세자로 전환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